그런데 싱가포르 하면 이렇게 호캉스만 핫한 게 아닙니다.
네.
시티 투어도 빠질 수가 없죠.
아, 그럼요.
아, 시티 투어.
이 싱가포르가 도시국가인데 나라가 작다 보니까 시티 투어에 최적화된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시티 투어의 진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
네.
네.
다 같이 싱가포르로 오픈런 해볼까요?
자, 싱가포르 시티 투어 오픈러너는 누구일까요?
아, 날씨 이렇게 좋아지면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지잖아. 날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얼른 준비를 하고 나가야겠어요.
아, 싱가포르 우리 오픈러너는 이니 씨입니다. 이니 씨.
이니님.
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갑시다.
선택시티에서 바로 이렇게 정류장이 있어요. 여기서 버스를 타면 되고
2층으로 가야지.
이제 시티 투어 버스는 저렇게 막 공기를 느끼면서 달려서 기분이 다운돼 있던 기분도 막 올려주는 그런 버스더라고요.
Up되고,
런던 아이보다 높대요.
런던 아이보다 30m 높대요.
우와.
아, 너무 좋다, 세상에. 짠! 지금 투어 버스 타고 다시 한 바퀴 돌아서 선택시티로 왔고요. 되게 알록달록 귀엽다, 전철이. 맵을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토스트를 엄청 많이 드시죠.
네, 맞아요.
짠! 요렇게가 그 유명한 카야 토스트 세트입니다.
카야잼이 너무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카야 토스트 자체가 싱가포르에서 왔었어요. 네, 이거는 뭐 싱가포르에서는 고추장 같은 느낌?
아,
아, 그럼 우리나라 고추장, 싱가포르는 카야잼.
그렇죠.
어.
본토에서 파는 카야잼은 무조건 사올 정도로 그 나라의 좀 찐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엄청 바삭해요. 엄청 바삭, 엄청 얇고 바삭해. 이것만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만 먹어도 맛있는데? 이거 날계란 찍어 먹는 게 얍푼 카야 토스트의 맛이라는데 사실 걱정되는 맛이긴 한데 근데 이렇게 먹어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술 안에 꼭 찍어 드시라고 고소함이 배가 된대요.
그래, 저걸 찍어 먹어야 진짜 진정한 싱가포르의 맛을 느끼는 거죠.
맛있어.
맛있다. 카야 토스트 다 먹고 이제 <laughs> 저녁 먹으러 갑니다. <laughs>
죄송한데 방금 드신 거 아니에요?
토스트는 간식이죠.
아,
디저트 배 따로 있잖아요.
저건 제대로다.
시간이 저녁 시간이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좀 삼계탕? 갈비탕? 이런 느낌이라고 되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갑니다. 우와, 빠쿠테. 이게 가장 유명한 빠쿠테예요. 이거랑 밥 하나랑 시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바쿠테. 이건 동남아에서 유명한 요리인가 봐요.
바쿠테, 바쿠테 알죠?
바쿠테.
닭백숙의 갈비탕 맛? 갈비탕 국물에 닭백숙 느낌. 밥도 같이 시켰어요.
아, 진짜 신기한 음식이 너무 많네, 저기.
얼마나 맛있게.
이 표지판에서 클라우드 포레스트랑 플라워 돔을 따라가면 돼요. 실내 돔으로 되어 있는 식물원이 있거든요. 근데 그 식물원이 엄청 엄청 커가지고 보는 재미가 되게 있대요. 짠! 클라우드 포레스트랑 플라워 돔에 다 온 것 같아요.
어머, 동화 속 같아. 어떡해.
그러니까 이게 싱가포르 이 도시 여행만 있는 줄 알았는데 실내에서 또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저 온실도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엄청 커요. 엄청 커. 식물원 좋아하는 사람들 오면 진짜 좋겠다. 이야, 진짜 크다.
와,
우와, 이거 뭐야? 전 저런 게 좋아요, 풀.
플라워돔.
어머, 너무 멋있다.
저는 혼자 와서 아쉬운 게 이런 데는 사실 사진 많이 찍어줘야 되는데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네. <laughs> 아쉬워.
시원하기도 하고 그리고 꽃도 많고 <laughs> 푸사에 꽃 엄청 올리잖아요. 푸사 한 100장 1년치 던지는 날이다 진짜 여기는. 아, 너무 멋있다. 근데 진짜 여기는 입장하자마자 그냥 입이 딱.
아니, 실내에 저 정도 규모의 숲이랑 정원이 있다는 게.
와.
오, 야, 진짜 멋있다.
우와, 무슨 아바타에 나오는 그런 것 같아요.
와. 네. 사실 여름에 여행 가면 너무 덥잖아요. 밖에 돌아다니기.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럴 때 가면 실내에서 다 즐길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네요.
폭포 내려오는데
그러니까
시원하고.
주변 가면
덥지도 않고,
미스트.
시원하잖아요. 네, 미스트 자연 미스트.
습하지도 않고.
그렇지.
클라우드 포레스트랑 진짜 너무 예쁘고 볼 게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진짜 사진 스팟들이 정말 많아서 여행 오신 분들한테 진짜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싱가포르에서 저녁 때쯤 꼭 가보면 좋을 만한 곳.
리버 크루즈의 시작점 입니다. 놀러온 느낌 제대로 경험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싱가포르 야경을 즐기려면
그래, 저기예요.
멋있다.
아니, 진짜 싱가포르가 야경이 진짜 따봉.
너무 좋아요. 와,
드디어 싱가포르 리버사이드 크루즈를 탔습니다. 그 줄 초반에 들어와야지 이렇게 맨 뒷자리여서 탁 트인 야경을 볼 수가 있고 또 사진도 찍을 수가 있고 그래가지고 40분 기다리느라 너무 힘들었어. 지금 여기 막 땀나고. 그래도 기다린 만큼 멋있는 장면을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강을 따라 마리나베이까지 이동해서 주요 스팟들을 밤바람, 강바람 시원하게 맞으면서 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거 진짜 멋있어. 예술. 저 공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 순간을.
진짜 저긴 가봐야 돼.
싱가포르의 대표적인 쇼 세 가지가 있는데요. 싱가포르의 랜드마크 앞에서 펼쳐지는 스펙트라 쇼. 무료 쇼라 전혀 기대하지 않았지만 스케일 웅장합니다.
여기 싱가포르는 진짜 야경 맛집이네요. 찐 맛집.
7시 45분과 8시 45분에 진행하는 슈퍼트리쇼만 보고 갈까 해요.
여기도 유명하죠. 호텔 근처에. 여기 진짜 명소예요.
슈퍼트리.
유명해요.
슈퍼트리 들어봤어요.
아, 저거 못 봤네.
지금 슈퍼트리쇼 보려고 기다리고 있고 사람들이 다 지금 슈퍼트리쇼를 보기 위해서 여기 광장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이게 시작할 시간이 되면 사람들이 여기 바닥에 막 눕는데요. 여기 누워서 봐야지 트리쇼가 진짜 멋있게 보인다 그래가지고 신문지 깔고 누워서 보라고, 그러면 진짜 진짜 좋다 그래가지고 저도 신문지를 <laughs> 챙겨왔어요.
신문지를 왜?
그러니까
신문지를
그러게요.
신문지를 왜 챙겨가요?
아, 진짜 신문지가 왜? 뭐 때문에?
아니 도대체 무슨 쇼길래 신문지를.
왜?
위에서 뭐를 하나 봐.
진짜 신비로워요. 이거 호텔 위에서 봐도 신비로워요. 네.
와,
아, 아바타에 나온 그 나무.
아, 저기랑 똑같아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네.
아, 음악에 맞춰서 빛을 뽐낸다고?
오.
없던 사랑도 생기겠다.
<laughs>
그러니까 아우, 정말.
<laughs>
오.
아, 저거 보려면 신문지 필요합니다.
오.
1년
오.
네.
365일 크리스마스다.
아,
네.
신문지, 그러니까 누워서 봐야 돼.
신문지 깔고.
네.
야, 힐링이다.
와.
밤의 힐링.
저러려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돌 벤치에 다들 누워가지고 보고 아예 바닥에 누워서 보시는 분들도 있고 신문지 꼭 챙겨오세요.
아, 이거 정말 신문지는 꿀팁인 것 같고.
아바타 영화에서 영감을 받았대요.
네네, 맞아요.
오, 야.
야, 근데 아까 호캉스 때도 너무 막 설레고 만족했지만 시티 투어까지 보고 나니까 막 너무 심쿵심쿵하고 막 심장 이
야. 네.
네.
소리 들리시나요? 심장 뛰는 소리?
진짜 너무.
들려요.
아, 들려요?
오.
우와.
그러니까 지금 너무 막 떨리고 막 그래. 어떤 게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그러니까. 저도 마지막에 그 나무 있죠.
아,
슈퍼트리.
네, 슈퍼트리.
슈퍼트리.
네네.
그걸 못 봤거든. 저도 누워서 신문지 깔고 한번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확 드네요.
슈퍼트리 야경. 그러니까요.
정말요?
그러니까요.
정말요? 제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 이 조명이 약간 슈퍼트리 비슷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슈퍼트리라고 생각하시고.
자, 어떻게 누우면 돼요, 지우 씨? 키 큰 분들도 신문지 2장이면 해결이 된다.
이거 슈퍼트리.
자, 지금 슈퍼트리에 불이 들어온 거예요.
슈퍼트리.
준비해놓은 신문지를 얼른 꺼내서.
네.
네. 나나나나나나나나 베이비. 다비드 저장.
왜 자기가 멋있게 하고 난리예요?
아,
아, 근데 다 보고 나면 좀 약간 뭔가 주섬주섬.
그런데 사실 신문지를 깔고 눕는 거 약간 창피해 할 수 있는데 거기 있는 모든 분들이 깔고
네.
네네.
누워 있으니까
네.
오.
네네.
창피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전혀 창피할 필요 없고요.
아니면 같이 간 남자친구가 바바리를 샥.
죄송한데 싱가포르 더운데 바바리를.
그냥 신문지 챙겨갈게요.
아, 신문지만 있으면. 저는 오늘 진짜 그 오픈러너들의 싱가포르 영상을 보고 한마디로 한없이 행복하고 원 없이 즐거웠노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노라?
근데 꼭 노라로 끝나야 되나요?
그럼요.
로라.
한없이 즐거웠다. 아니요. 한없이 즐거웠노라.
즐거운 노라.
얼쑤.
아가차.
우리 정혜진 씨 오늘 첫 출연이었는데 어떠셨어요?
네. 행복했노라.
아, 근데 첫 출연 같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요.
네네네네네. 너무
그러니까 너무 익숙하고 좋네요.
네.
맞아요.